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윗은 정말로 예뻤겠구나. 그가 하나님을 향해 가진 마음이나 그의 말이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을 수밖에 없었겠구나. 그런 것이 너무나도 잘 느껴졌습니다. 다윗은 아들 솔로몬이 지을 성전을 위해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. 그렇게 애쓰고 최선을 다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. 십사 절 말씀입니다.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겠나이까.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. 아멘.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, 우리가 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? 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할 수 있었을 뿐입니다. 제가 하나님께 드린 것이 뭐가 있습니까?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재료들을 준비했지만 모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한 것일 뿐 우리가 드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무익한 종의 고백이 떠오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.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. 아멘. 다윗의 이런 마음과 고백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이뻐 보였겠습니까? 우리도 이렇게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. 내가 한 것이 없습니다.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. 내가 드린 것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가 드릴 수 있었을 뿐입니다. 겸손히 낮아져서 모든 영광과 존귀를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윗과 같은 고백, 이러한 믿음이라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더 부어주시고 싶어지지 않았겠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길이 바로 이것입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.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